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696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력으로 2023년 6월 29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3년 5월 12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계묘년 무오월 무오일이 되겠고 일진 무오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은 무토일간이 되겠고 무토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5월이 되겠습니다. 5월에 무토가 태어나게 되면 사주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를 볼 때 제일 중요한 것은 8글자 중에서 일간이 어떤 일간이냐, 즉 이 사주의 주인공이 바로 일간이 되는 것이고요. 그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 즉 주인공이 태어난 그런 배경이 바로 월령이기 때문에 일간과 월령은 그만큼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이다. 자, 오늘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무토라고 하는 일간 10개의 천간 중에서 다섯 번째 천간이 되겠습니다. 해서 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는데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무라고 하는 것은 토가 됩니다. 흙이 되겠죠. 우리가 땅을 발을 딛고 사는 땅 또는 흙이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겠고요. 자, 계절이 있습니다. 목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화는 여름, 그 다음에 금은 가을, 그 다음에 수는 겨울이 되는데, 선생님 토는 계절이 어떤 계절일까요? 이렇게 보면 그냥 환절기다 생각하시면 돼요. 천간으로는 무기토가 되겠지만 지지로는 진술, 축, 미, 토가 이렇게 있는데, 진이라고 하는 것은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환절기, 술이라고 하는 것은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환절기, 축이라고 하는 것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환절기, 그 다음에 미라고 하는 것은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환절기. 기본적으로 인묘진 동방목이라고 해서 진은 늦봄이 되는 것이고, 술은 늦가을이 되는 것이고, 축은 늦겨울이 되는 것이고, 미는 늦여름이라고 보지만은 기본적으로 환절기라고 하는 것 꼭 명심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인의 예지신이라고 하는 오상으로 놓고 보게 되면 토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걸 주관한다? 믿음, 진짜 신을 주관한다, 믿음을 주관한다. 땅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안정적이어야 되죠. 땅이 아침에 일어났는데 없어졌어요. 또 다음날 일어났더니 산이 하나 생겨버렸고, 이렇게 되면 큰일 나죠. 사막 같은 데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죠. 사막 같은 데서 예를 들면은 모래바람 같은 것이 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없던 모래 구름이 하나 생기고, 그 다음날 또 자다 깨면은 또 있었던 것이 또 바람에 의해서 또 없어지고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다가 집을 지을 수 있을까요? 뭘 지을 수 있을까요? 그죠? 그리고 땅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땅은 항상 그 자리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신뢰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땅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고정되어 있어야지만 거기다 건물도 짓고 축사도 짓고 나무도 심고 작물도 심을 수가 있죠. 근데 작물, 나무, 집을 지어놨는데 그 다음날 땅이 없어졌어. 그럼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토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이렇게 오상 중에서 믿음, 신을 주관한다라고 보고요. 색깔은 노란색을 말합니다. 토라고 하는 것. 그래서 대체적으로 토일간들이 중개업 같은 거를 좀 잘한다고 해. 중개업. 왜냐하면 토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절로 봐서는 환절기죠. 이쪽 오행하고 이쪽 오행하고 서로 부딪히는 것을 갖다가 완충시켜주는 역할을 한다. 그래서 토일간들이 대통령 비서실 또는 대기업 비서실 같은 것도 해당이 되고, 결혼 중매라든가 직업 중개라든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굉장히 잘하는 그런 일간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토라고 하는 것은 구관이 명관이다라고 해서 대체적으로 좀 동양적인, 그 성향 자체는 동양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죠. 토가 동양적이라고 하면 금이 서양적이죠. 수라고 하는 것도 서로 동양적이냐 서양적이냐를 놓고 봤을 때 수라고 하는 것도 조금은 토에 가깝다라고 해서 조금 동양적인 걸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 자, 무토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데, 자, 무토라고 하는 것을 다시, 이건 오행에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것인데, 무토라고 하는 것을 다시 음과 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무토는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토가 되는 것이고, 자, 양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음토는 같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기토, 내일 공부하게 되는 기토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음토가 되는 것이죠. 똑같은 오행이기 때문에 기토가 됐던 무토가 됐던 뭐 믿음을 뜻한다라고 하는 것, 환절기라고 하는 개념, 그 다음에 뭐 동양적이라고 하는 개념, 색깔은 노란색, 뭐 주관하는 신은 뭐 구진이라고 하는 뭐 동물도 있다고 하는데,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똑같습니다만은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 무토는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고 기토는 음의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구분해서 설명하기 위해서는 무토라고 하는 것에 물상으로 봤을 때는 무토라고 하는 것은 고황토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토라고 하는 것은 전원토라고 비유를 합니다. 전원토라고 하는 것은 달리 담장토라고도 이렇게 표현하죠. 자, 고황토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큰 산이라든가 산맥이라든가 또는 평야 또는 광야 같은 개념이죠. 자, 개념이 어떤 개념이죠? 굉장히 방대하고 큰 개념의 토가 되는 것이고요. 반대로 전원토라고 하는 것 또는 담장토라고 하는 것은 담장 안에 있는 작은 텃밭 같은 개념이죠. 텃밭 또는 전원토라고 하는 것은 논밭 같은 개념, 과수원 같은 개념 또는 작은 정원 같은 개념으로도 볼 수가 있겠고, 또는 뭘로도 볼 수 있다? 분토라고 해서 화분 속에 담겨져 있는 작은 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무토라고 하는 양토는 굉장히 큰 개념의 토, 기토는 작은 개념의 토라고 볼 수가 있다. 또 무토인 양토와 음토인 기토의 차이점, 무토를 어떤 또 건토라고 하는 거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건토라고도 하고요, 조토라고도 합니다. 반대로 기토는 물기를 가지고 있는 습토가 됩니다. 습. 그래서 습토이기 때문에 습니라고도 하고요, 니사라고도 합니다. 습니라고 하는 것은 물기가 있는 진흙이죠. 진흙, 진흙 니자, 물기가 있는 뻘과 같은 그런 개념. 니사라고 하는 것은 물기가 있는 진흙 또는 물기가 있는 모래 같은 개념이지만 무토는 마른 큰 산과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토라고 하는 것은 임수가 수가왕할 때, 토극수할 때는 같은 토지만 기토보다는 무토로서 토를 제하는 것이 공력이 크겠고, 금을 생하는 것, 토생금 하는 경우에는 무토보다는 기토라야지만 금을 생할 수 있다. 즉 습토라야 생금이 가능하다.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토라고 하는 건 양토라고 말했고요. 작은 개념의 토가 아니다. 그래서 무토의 특징은 후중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후중이라고 하는 것은 두텁고 무겁다. 토라고 하는 것이 쌓이고 쌓이면 높아질 것이고요. 또 쌓이고 쌓이면 넓어질 것입니다. 높은 것은 산이 되는 것이고 넓은 것은 광야가 되는 것인데, 토가 많아지게 되면 후중해지는 것이고, 후중해지면 토가 울체가 되고 막히게 된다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무토라고 하는 것은 신왕해지게 되면 울체되고 막히기 때문에 그냥으로서는 용도가 없고 반드시 갑목으로서 소토 또는 소벽해야지만 무토로서의 용도가 있게 되는 것이고, 상대적으로 기토는 작은 토이기 때문에 아무리 신왕하더라도 울체되거나 막히는 그런 습성은 없기 때문에 갑목 또는 을목을 쓰는 경우는, 특히나 갑목을 쓰는 경우는 을목을 쓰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경우에 따라서 갑목을 쓸 수도 있지만은 무토와 달리 갑목을 우선적으로 쓰지는 않는다. 무토가 왕했을 때 갑목만 있으면 되느냐? 그렇지 않고요. 갑목이 있으면 당연히 물이 있어서 무토가 건토라고 했죠. 무토를 갖다가 윤택하게 해줄 필요가 있죠. 그래서 무토를 수가 있어서 윤토해줘야 되고요. 그래야지만 갑목이라고 하는 목이 무토라고 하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 수가 있다. 그래서 갑목을 생조해주는 역할도 계수가 하게 된다. 기토도 마찬가지입니다. 기토는 이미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화초가 심어져 있는 텃밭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토라고 하는 것도 당연히 물이 필요할 것이고, 또 토라고 하는 것은 햇볕이 비춰줘야 되죠. 나무를 심어놨는데 또는 기토라고 하는 텃밭에다가 여러 가지 방울토마토, 깻잎 등등등 심어놨는데 태양이 비춰주지 못하면 그러한 작물들이 광합성 작용을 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그러한 풀이라든가 나무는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토는 병화를 아울러서 필요하고 기토도 당연히 병화를 필요합니다. 그래서 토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갑목, 계수, 그 다음에 병화를 위주로 쓰는 것이 기본인데, 무토는 후중하기 때문에 갑목의 용도 필요성이 상대적으로 큰 반면 기토는 작은 텃밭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갑목보다는 계수 병화를 위주로 쓴다. 여름 같은 경우에는 계수를 위주로 쓸 것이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병화를 위주로 쓸 것이다. 나머지 뭐 글자들 있죠. 화라든가 토라든가 금이라든가 수라든가 기타 뭐 경금, 신금 이런 것들은 필요에 의해서 그때그때 취용해서 쓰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기토라고 하는 것의 특징이 될 것이고요. 자, 다음으로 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무토일간이 태어난 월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령이라고도 하고요, 월지라고도 하고 월원이라고도 표현을 하는 것이고, 이 월령, 월지라고 하는 것은 월주의 지지를 표현하면서 왜 월지가 중요하냐? 계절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계절이라고 하는 것은 춘하추동을 말하죠. 춘하추동, 봄, 여름, 가을, 겨울 말하는데, 이 월령 계절 안에는 왕쇄와 한열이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있다. 사람들이 사주를 공부할 때 물론 이제 배우긴 하겠죠. 왕쇄라고 하는 개념, 한열이라고 하는 개념을 배우는데 이걸 슬쩍 지나가고 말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왕세 한열인데, 이 가장 중요한 걸 간과하고 무엇을 배우냐? 신사를 배우고요, 백호대사를 배우고 천을귀인을 배우고 등등등등 이상한 것들을 많이 배우니 사주 명리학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사주 명리학 쉽게 공부할 때 그러면 핵심을 공부하면 됩니다. 자, 뭐냐? 월령에 있는 이 왕세와 한열이 어떻게 중화를 이루는, 이게 바로 사주 명리학의 핵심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큰 포인트가 되는 것이고, 지금은 이제 5월이 되겠죠. 5월. 자, 아랍의 숫자 5가 아니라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할 때 5월이 될 것이고, 자, 월지의 개념 안에는 또 절기의 개념도 가지고 있습니다. 망종과 5월은 하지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망종은 4월에서 5월로 전환이 되는 기준점이 되는 의미가 있고요. 하지라고 하는 것은 양이 가장 극성하고 음이 가장 약한 시절에 하지가 되면서부터 이제 일음이 시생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이라고 하는 것은 4월, 5월, 미월과 더불어 계절은 여름이 되죠. 하절이 되는 것이고, 여름은 굉장히 뜨겁고 건조한 조열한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염상절이라고도 하죠. 염상절. 염상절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뜨겁다는 얘기죠. 덥다는 얘기고, 염천지절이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굉장히 화가 왕한 화왕절이 되는 것이고, 중요한 건 화만 왕한 것이 아니라 화토는 동궁하기 때문에 화토가 모두 세력을 얻겠다. 화가 왕하면 화극금할 것이고요. 토가 왕하면 토극수 하겠죠. 그래서 화가 왕한 5월은 화토는 왕한 반면 그의 대조적인 금수의 기운 또는 목의 기운은 상대적으로 세력이 약해져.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왕세의 균형을 이루기 위해서는 화토가 왕하면 그에 맞게 금수 또는 목의 기운을 보충시켜줘서 사주를 중화를 시키는 것이 중요하겠고, 또 5월은 어떻습니까? 금방 조열하고 염상절이라고 했으니 한열도 중화를 이루어줘야 되겠죠. 당연히 금수의 기운으로서 큰 틀에서는 배합하는 것이 5월에 가장 필요한 것이다. 즉 가장 핵심적으로 필요한 것은 수가 있는 것이고요. 수라고 하는 것이 5월에 약하기 때문에, 5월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금을 얻어서 금생수에서 금수가 적정하게 조화를 이루어야지만 사주의 왕세와 한열이 어떻게 돼? 중화를 이룰 수 있다. 중화를 이룬 사주, 좋은 사주, 중화를 이루지 못한 사주, 안 좋은 사주, 중화를 이룬 사주, 부귀영화를 누릴 사주, 중화가 안 된 사주, 조금 어렵게 살 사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5월에 태어난 일간 무토라고 하는 일간이 태어났습니다. 자, 5월은 화만 왕한 것이 아니라 토도 같이 왕하죠. 그래서 병화가 5월에 태어나도 왕하지만 무토가 5월에 태어나도 당연히 무토 또한 왕하다. 그래서 이것도 또한 등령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무토가 굉장히 신왕한데, 원래 무토가 신왕하면 갑목으로서 소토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5월은 조금 독특한 게 뭐냐면 너무 뜨겁습니다. 그래서 이때 자칫 갑목만 있다라고 하면 반드시 목분 비회하기 때문에 5월만큼은 먼저 뭘 쓴다? 물이 있어줘야 돼요. 물이. 이 물이 있어가지고 무토를 윤택하게 하고요. 윤택하게 하고 그 다음에 5월에 뜨거운 열기를 갖다가 조후해 주어야지 필요한데, 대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 생육을 위해서 쓰는 경우에는 임수보다는 계수를 위주로 제가 쓴다라고 말씀드렸지만은 5월에 무토만큼은 계수는 부족하고요. 임수를 얻어야지만 사주국세가 더욱더 커질 수 있다. 선생님, 그러면 임수하고 계수하고 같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같이 있으면 금상첨화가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5월에 무토, 일간도 왕하고 또 너무 뜨겁죠. 아까 말씀드렸던 왕세와 한열의 개념으로 봤을 때 일간인 토와 화가 너무 왕해서 금세의 기운이 세력을 잃은 것이고, 또 화가 왕한 계절이기 때문에 한열 중에서 굉장히 뜨거운 환경에 있다. 반드시 수가 있어줘야 된다. 특히나 5월의 무토는 임수를 좋아라 한다. 하지만 5월에 임수는 굉장히 약하죠. 포태법으로 보게 되면 4월은 수의 절지가 되는 것이고 5월은 수의 절태지가 되죠. 당연히 수가 약하다. 그래서 이 임수에 뭘 만들어줘야 된다? 근원을 마련해 줘야 된다. 수원을 마련해 줘야 된다. 임수의 근원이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천간으로는 경신금이 수를 생조해 주는 것이고 지지로는 신유금이 있어서 임수를 생조해 주는 것이다. 하다못해 해자수라든가 진토라든가 또는 하다못해 축토라고 하는 습토라도 있어 주어야지, 이것마저 없게 되면 저 임수는 뭐다? 모양은 있는데 지지에 뿌리가 없으면 저거는 없는 것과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월에 무토는 반드시 임수를 먼저 얻은 연후에 갑목을 얻어서 무토를 소토 소벽해 준다라고 하면 무토로서의 용도, 무토로서의 쓰임이 나타나다. 무토로서의 쓰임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은 왕세와 한열의 균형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무토의 쓰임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왕세와 한열의 균형을 이루지 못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오늘의 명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무토일간이 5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제일 중요한 것 일간, 두 번째 월령, 세 번째 뭘 봅니까? 격국이라고 하는 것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의 틀을 보는 것인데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8글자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자, 무토라고 하는 것은 양토가 될 것이고요. 월지에 있는 오화라고 하는 것은 몸체는 양이지만 쓰는 것은 음으로 쓴다. 음화가 되죠. 음화. 그래서 양대 음이 되는 것인데, 자, 화생토하죠. 화가 토를 생합니다. 화생토해서 저거를 인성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를 뭐 정, 인, 격으로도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자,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화토 동궁한다라고 했죠. 화토는 동궁하기 때문에 화가 왕한 만큼 토도 같이 왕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병화가 5월에 태어나게 되면 제왕지가 되는 것이고, 화토가 동궁하기 때문에 무토가 5월에 태어나도 제왕지가 된다. 양간이 월지가 제왕지가 되면 제가 무슨 격이 된다? 양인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무토가 5월에 태어나게 되면 양인격으로 보면 되겠고, 양인격은 이렇게 쓰죠. 양인격, 변양자를 써서 이렇게도 씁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사람들이 음간, 을정, 기신계가 음간이 되겠는데, 이 음간을 갖다가 양인을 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음간은 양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양간만 양인이 있겠다라고 하는 것. 근데 중요한 것은 자, 오라고 하는 것 지장간에는 뭐가 있냐면 병화, 그 다음에 기토, 그 다음에 정화가 있죠. 자, 병화도 5월에 태어나게 되면 양인격, 무토도 5월에 태어나게 되면 양인격인데, 자, 병화일간이 5월의 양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정화가 양인이 되기 때문에 정화 때문에 양인격이 되는 것이고, 무토라고 하는 것이 5월에 태어나서 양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오중에 있는 기토가 양인이 되기 때문에 양인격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병화가 5월에 태어났을 때 또는 무토가 5월에 태어났을 때 양인 가살이 되기 위해서는, 병화는 뭘 봐야 된다? 임수를 봐야 되는 것이고요. 무토는 뭘 봐야 된다? 갑목을 봐야 양인 가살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양인이 서로 그냥 단순히 오가 양인인 것이 아니라 오중에 기토, 오중에 정화 이렇게 나눠줘야 되죠. 그래서 만약에 5월에 무토가 태어났는데 기토가 투출을 하게 되면 이때는 뭐다? 이거는 그냥 겁재가 아니라 이건 양인이 투출한 것이 되는 것이고, 무토가 5월에 태어났는데 정화가 투출됐다. 그냥 이거는 인성인 정인이 투출된 것이다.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것이 그저께 공부했던 병화였다라고 하면 정화가 투출하게 되면 5월에 정화 투출하면 이건 병화 입장에서 양인이 투출한 것이고, 기토가 투출하게 되면 이거는 양인이 되지 않는다. 이거 잘못 알고 있거나 헛갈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때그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금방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간은 양인을 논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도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5월의 무토는 화도 왕하고 일간도 굉장히 세력을 얻었다. 무토가 화가 왕할 여름에는 토 자체가 왕하니까 산은 높고 땅은 넓을 수는 있지만은 물이 없으면 그 땅은 다 어떤 땅? 사하라 사막같이 말라버린 땅이 됩니다. 물을 얻지 못하면 다 말라 죽게 되어 있습니다. 자, 월간에 보게 되면 무토가 또 투출됐죠. 비견입니다. 일간이 굉장히 왕해지죠. 인성, 이거 비겁중중이라고도 하고요. 그다음에 여자 같은 경우는 자매, 남자는 비겁중중, 여자는 자매강강이라고 표현하게 되는데, 자칫 잘못하면 이런 경우에는 남자 같은 경우는 처녀 장가 가기 힘들다고 하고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남자 조금 뭐 있을 수 있다라고도 표현하지만 꼭 그런 것만 놓고 보지 마시고, 일단 화가 일간이 왕할 때 비겁이 이렇게 많게 되면 결코 좋을 일은 없다. 왜냐하면 수가 있게 되면 이거는 뭘 하기 때문에 군비쟁제 또는 군겁쟁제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경우에는 금을 얻은 연후에 수를 얻어야지만 토생금, 금생수가 가능할 것이고요. 일지의 오화가 또 있습니다. 자, 양인이 하나고요. 양인이 두 개입니다. 그러면 양인이 이거는 양인 도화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천간에 기토 투출하게 되면 결코 좋지 못하고요.
양인도가가 되는 경우에는 가장 믿었던 신복한테 보다 배신을 당할 수도 있고, 이렇게 양인이 왕한테 양인을 충하게 되면 불측의 사고를 당하거나 불측의 어떤 큰 손재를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인이 많은 사람들은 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연지를 보게 되면 묘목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했고요. 갑목이 있었다라고 하면 무토를 소토하는 용도로 쓸 수 있겠지만은 묘목 가지고는 무토를 소토할 수가 없겠다. 그 다음에 계수가 연간에 이렇게 있긴 하지만은 이건 당연히 무토가 이렇게 합거시켰고 어떻게 보면 군비쟁재로도 볼 수 있는데, 자, 일간 무토하고 월간의 무토가 있지만은 이 계수는 누굴 겁니까? 내 것이 아니라 얘 것이, 얘가 얘를 홀딱 닦아서 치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생시에서는 반드시 뭘 봐야 된다? 금수를 보지 못하면 이 사주는 용도 쓰임이 없는 사주가 되는 것이고, 그래도 금수를 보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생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생시 임자시가 되겠는데, 임자시가 되게 되면은 자수를 얻었고 자수의 뿔을 둔 임수가 투출되어 있죠. 이 계수는 이 무토가 합거시켰기 때문에 용도 없다 하더라도 이 임수 편재는 쓸 수가 있습니다만 뭐가 문제가 되죠? 자오충이 되게 되면은 오화도 상처를 받을 수 있겠지만 자수는 고갈돼 버리죠. 고갈. 자오충이 되는 것이, 자오충이 되는 것이 좋지 못하고요. 또 한 가지 뭐냐면 5월은 화왕절이죠. 화왕절. 일지에 오화가 또 있고요. 연지 묘목이 목생화하죠. 이거는 쇠, 신, 충왕, 왕자, 발이라고 해서 약한 자수가 왕한 오화를 저렇게 건드리게 되면 이거는 오히려 화가 더 강해져서 수가 오히려 고갈되고 증발될 수 있다. 이 자오충이 결코 좋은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강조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계축시가 되게 되면은, 자, 얘는 얘를 묶어버릴 것이고 이 무토는 계수를 묶어버리겠죠. 서로 탐합하는 것 결코 좋지 못하고요. 축토가 있어서 그나마 좀 다행이긴 하죠. 왜냐면 그래도 축중 계수가 있기 때문에 뜨거운 열기를 갖다가 식혀줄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가지고는 매우 미흡하다. 그 다음에 갑인을묘시 좋을까요? 나쁠까요? 자, 무토 자체가 왕하기 때문에 갑목으로서 소토 소벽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이거 수가 없잖아요. 계수 이거는 뭐 거의 용도 쓰임이 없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닌데, 지지로 인오 화국하죠. 그 다음에 묘목에 또 물론 갑목 자체가 인묘의 뿌리를 두고는 있습니다만은 이거는 목, 목분비회죠. 목분비회가 되기 때문에 목으로서의 용도가 없다. 쉽게 말하면은 뭐다? 멀리서 봐서는 큰 평원에 곡식도 심어져 있고 나무도 있고 해서 굉장히 풍요로워 보이지만 막상 가서 보면은 나무는 말라 있고요. 거기에 심어져 있던 곡식들은 다 말라 비틀어져 땅은 거북이 등껍질처럼 쩍쩍쩍쩍 갈라져 있는 그러한 환경이 되는 것이다. 결코 좋게 보기는 어려운 구조가 되는 것이고, 병진시가 되면은 계축시와 마찬가지로 그냥 습토 하나를 본 것으로 만족해야 되는 것이고, 만약에 이런 경우 예를 들어서 뭐 계축이라도, 계축시는 무게 합해하는 것은 좋지 못합니다. 병진시 같은 경우에는 여명으로 태어나게 되면 물론 기미대운이 썩 좋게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금수운으로 가기 때문에 여자 같은 경우는 기미대운만 잘 넘긴다라고 하면 뭐 병진시가 크게 나쁘진 않지만 남자 태어났을 때 병진시는 제가 봤을 때 썩 좋게 보이지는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사시, 무오시, 기미시, 수가 필요한데 정사, 무오, 기미시가 되면 어떨까요? 수기는 부족하고 화는 더욱더 치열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습토를 얻느냐, 축토 같은 습토를 얻느냐, 같은 토인데도 미토 같은 건토를 얻느냐, 이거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미토, 술토는 건토이기 때문에 이거는 화를 가중시켜버리는 역할을 하지만은 축토라고 하는 것, 진토라고 하는 것은 습토이기 때문에 뜨거운 열기를 설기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같은 토라 하더라도 진술축 미토 중에 건토냐 습토냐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오늘 같은 경우 제일 좋은 생시는 제가 봤을 땐 경신시입니다. 경신시. 신유시하고 경신시하고 비슷해 보이지만은 신유시는 수를 가지고 있지 않고요. 경신시를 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무리 화가 강하더라도 경금, 신금 이런 거는 왕금이기 때문에 뜨거워도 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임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운에서 세운에서 이렇게 금수의 세력을 다시 한번 얻는다라고 하면 크게 발전, 발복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것이고, 상대적으로 여자인 경우에는 여자도 뭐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금이라 하더라도 식신상관이라 하더라도 신유시하고 경신시는 비슷할 것 같죠. 이거 큰 차이가 있다. 원국의 수기가 있는 것과 원국의 수기가 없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술시는 자, 병진하고 임술하고는 같은 토이긴 하지만 얘는 습토인 것이고 얘는 건토가 되죠. 자, 이렇게 되게 되면 오술합이 되고 임수가 있다 하더라도 임수 자체가 뿌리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 또한 뭐다?
환상, 신기루 같은 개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핵심적인 것 경신시에 태어나는 것이 남녀 불문하고 좋고, 경신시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은 굉장히 좀 합리적인 생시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 여명한 병진시도 나쁘지 않겠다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